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한 기도하시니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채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나요? 네, 모두들 건강하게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 일 년이 지나갔습니다. 우리 드디어 일 년이 지나고 오늘 사랑지체 총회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실 때 기도하시고 사람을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지체도 열심히 기도하고 어, 우리 임원을 세우기를 준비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세워가시는 모든 임원들과 그리고 이 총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함께한 이천이십육 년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 지난주부터 시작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교회 전체에서. 네, 특별 새벽 예배죠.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네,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우시는 이 역전의 은혜가 우리 교회에 지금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우실까요? 네, 진짜 새벽에 하나님께서 도우시더라고요. 못하던 것들이 되고 안 되는 게 역전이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가시는 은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번 주 내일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새벽 예배 한 주는 특별 새벽 예배입니다. 우리 전, 어, 전 교인이 함께 모이는 특별 새벽 예배인데요. 어, 여러분 꼭 새벽의 자리를 어, 나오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새벽의 자리 가운데 남은 십일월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새벽 이슬 같은 우리 청년들이 깨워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 함께 계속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기도의 모습도 거의 끝이 났는데요. 어, 우리 오늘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기도. 네, 요번 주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기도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과연 어떻게 하는 걸까요? 기도는 해도 해도 모르겠습니다. 기도는 과연 어떻게 하는 걸까요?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해 주십니다. 기도는, 예수님의 기도는 습관을 따라하는 기도입니다. 자, 예수님의 기도는 무엇을 하는, 무엇을 따라하는 기도다? 습관을 따라하는 기도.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네, 예수님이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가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누가복음을 이전부터 계속 찬찬히 살펴보다 보면 예수님의 기도의 습관이 나오게 되는데요. 예수님도 우리처럼 낮에 일을 하십니다. 아침 일찍부터 나가서 사람들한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밤이 될 때까지 사람들을 만나신 다음에 저녁이 돼서 무엇 하시냐? 밤이 됐을 때 저 감람산에 가서 감람산에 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또 이 요한복음을 보니까 감람산에 가서 혼자만 기도하신 게 아닙니다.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를 하셨는데, 감람산에 가서 혼자만 기도하신 게 아니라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하셨는데 얼마나 여러 번 자주 갔던지 제자들, 특별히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가 예수님이 그 시간에 어디 있을지 딱 아는 겁니다. 어디에? 감람산의 겟세마네 동산. 예수님이 원래 기도했던 그 시간, 그때에 예수님 저기 계신다 라는 걸 분명히 알 만큼 예수님은 자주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기도하셨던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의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기도하는 장소도 있었고 기도하는 시간도 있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스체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어, 우리에게도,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도 과연 기도의 습관이라는 게 있을까요? 자, 내 삶에 하나님과 규칙적으로 소통하는 이 규칙적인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막 무섭죠. 어, 나 기도 잘 안 하는데, 나 기도 잘 모르겠는데, 어, 나 이렇게 잘 모르겠는데. 근데 기도의 습관이라서 해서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자, 늘 하던 여러분 하던 기도 있죠. 어떤 분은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기도하는 이 시간, 장소를 가지는 우리 청년들이 있을 겁니다. 자, 또 어떤 분은 하루를 마치고 밤에, 밤에 기도하는 청년들도 있을 겁니다. 자, 혹은 출근 시간에, 퇴근 시간에, 뭐 지하철에서, 차에서 기도하는 청년들도 있을 겁니다. 자, 또 샤워할 때, 샤워할 때 기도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샤워할 때 기도하는 청년들도 있을 겁니다. 자, 또 점심시간에 잠깐 그 짬이 나는 그 시간에 뭐 큐티를 하든 말씀을 읽든 아니면 기도를 하든 잠깐 기도하는 청년들도 있을 겁니다. 뭐 화장실에서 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여러 모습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요건 학생들이 많이 하는 방법 같은데요. 뭔가를 하기 전에, 공부를 하기 전에, 문제를 풀기 전에, 연습을 하기 전에, 무언가를 하기 전에 기도하고 아니면 뭐 말씀 한번 보고 그러고 나서 뭔가를 시작하는 이런 기도의 습관들이 있는 우리 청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보면 기도의 습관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던 그것이죠. 자, 그리고 혼자 기도하는 게 너무 어렵다, 그런 청년들 있으시면 매주 토요일 한 시 우리 이 층 영유아부실에서 중보기도팀이 중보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거기 오면 우리 중보기도팀에서 아주 잘 이끌어주세요. 그냥 와서 편하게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곳에 오셔서 함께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장소도 달라요. 시간도 다릅니다. 하지만 분명히 우리도 하던 대로 습관이 있습니다. 기도의 습관. 어, 우리가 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기도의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제자들도 다 알 만큼 계속 반복되었던 습관. 어, 바라기로는 우리의 기도가 이 습관이 있는 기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 기도가 습관이 되어서 장소, 시간, 어떠한 것을 하기 전에, 무엇을 하고 난 후에 계속해서 반복하는 기도의 습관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냥 생각날 때, 순간 말고 때를 정해서, 장소를 정해서 어떠한 때 함께 기도하면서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모든 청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습관을 따라를 새 번역으로 했을 때 하시던 대로라는 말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도 하던 대로 하는 기도. 자, 요거를 안 하면 아, 나 뭐 빼먹었구나. 나 기도 빼먹었구나. 라고 해서 입에 가시가 돋칠 만큼. 여러분, 핸드폰 안 하시면 입에 가시 돋치죠. 밥 안 먹으면 입에 가시 돋치죠. 잠 안 자면 신경이 예민해지죠. 습관을 따라합니다. 기도도 하던 대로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의 때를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뭔가 빠지면 어색해지는 그 습관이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 우리가 잘 한 번씩 들어보셨을 만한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에 가셔서 기도를 하십니다. 오늘 이 배경은 겟세마네 동산인데요. 어, 근데 오늘 이 기도 모임은 주제가 있는 기도 모임이었습니다. 그냥 막 자유롭게 하는 기도 모임은 아니었고 주제가 있는 기도 모임이었습니다. 자, 그 주제가 뭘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곳 네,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자, 이 기도 모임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저 유혹을 다른 말로 하면 시험과 시련입니다. 시험과 시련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왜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전날 이 밤에 유혹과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하셨을까? 이 유혹과 시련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 이건 뭘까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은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로서 사탄의 끊임없는 키질과 삶에서 일어나는 흔들림이 따라오게 됩니다. 어, 상황으로, 사람으로, 연약함으로, 상처와 두려움으로 이 수많은 시험들을 당하게 될 예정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베드로 한번 봤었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때 사람으로 시험이 왔습니다. 자, 또 고난의 이 십자가의 반면에서 또 다른 시험이 하나 있는데 바로 유혹입니다. 유혹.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세상의 가치와 성공과 예수님 말고 재밌는 많은 것들을 따라가도 괜찮아. 그게 무슨 상관이야? 라고 말하는 유혹. 이 시험과 유혹을 예수님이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어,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유혹에 빠집니다. 오, 기도하지 않아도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요? 기도하지 않아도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 빠지다라는 말 있죠. 빠지다라는 단어. 저 단어가 사용된 다른 성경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라는 말씀 다들 아시죠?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문을 딸칵 열고 아무도 없는데 쏙 들어가서 내 발로 들어가서 문을 닫고 아무도 계시진 않는 은밀한 곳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자, 골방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을 열고 우리 발로 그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자, 이 들어가라는 단어와 빠지다라는 단어가 똑같습니다. 골방에 들어가는 것과 유혹에 빠지는 것은 같은 단어입니다. 유혹에 빠지는 것, 시험에 빠지는 것, 그 무슨 말이냐? 우리의 삶의 수많은 유혹과 시련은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다 다른 모습으로 계속해서 찾아오고 있습니다. 각자의 십자가의 모습은 다 다릅니다. 베드로가 받은 십자가가 다르고요. 여러분이 받은 십자가, 십자가가 다르고요. 제가 받은 십자가는 다릅니다. 그런데 각자에게 오는 유혹과 시험은 분명히 있지만 그 유혹과 시험을 빠지느냐 빠지지 않느냐는 우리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똑똑똑 골방문을 열고 들어가는 자는 기도를 하고요. 똑똑똑 문을 열고 유혹과 시험에 빠지는 자는 유혹과 시험에 빠집니다. 여러분, 근데 유혹과 시험에 빠져서 그냥 좋게 좋게 가는 게 아니라 지난주에 키질하는 거 보셨죠? 사탄이 무너뜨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키질하면서 예수님은 십자가로, 우리는 수많은 시험과 유혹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했다면 우리도 똑같이 멸망으로 이끌어가길 원하는 게 악한 것들의 목적이니까요. 어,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다가오는 시험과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 너네가 유혹 올 거야. 시험 올 거야. 하지만 그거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
그래서 예수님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사랑하는 사랑지체 여러분, 삶의 굴곡들, 일상의 크고 작은 유혹과 시험들 있죠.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기도하면 다가오는 유혹, 다가오는 시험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유혹을 이겨내고 시험을 지나갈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께 반드시 기도하면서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이 왜 이 기도를 우리한테 알려주셨을까요? 왜냐하면 오늘 예수님의 상황이 이 상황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똑똑똑 문을 열고 예수님께 온 이 시험에 예수님도 시험에 아, 힘, 쉽지 않으셨어요. 자, 지금 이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나요? 여러분은 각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나요? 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그리고 우리를 서울수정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한 몸으로서 각자의 자리에 주신 것들을 따라 누군가는 교사로, 누군가는 예배팀으로, 누군가는 리더로, 누군가는 임원으로, 누군가는 방송실로, 누군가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 누군가는 셀원으로 이렇게 함께 그 부르심을 따라가고 있죠. 자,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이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이 과연 그 길을 걸어가는데 어려움이 없는 꽃길만이 있을까요? 여러분 다 아시죠? 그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서 꽃길만이 있지 않는 걸 아실 겁니다. 일 년 임원과 리더 하시면서 꽃길만 있으셨습니까? 아니었죠. 예배팀 하시면서 꽃길만 있었나요? 그렇지 아니었죠. 자, 우리 중보기도팀 하시면서 꽃길만 있으셨나요? 그렇지 않죠. 교사로서 어, 수고, 크고 작은 수많은 어려움들과 유혹, 시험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뭐냐? 바로 기도. 기도입니다. 어, 우리의 부르심은 각자가 지금 받고 있는 그 부르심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부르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부르심은 십자가였습니다. 우리는 교사로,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론을 돌보는 임원으로, 리더로, 예배팀으로 부름받았지만 예수님의 부르심은 십자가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어, 십자가의 부르심은 뭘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쉬운 말로 하면 세상에 있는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덤탱이 쓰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모든 허물, 우리가 가진 수치, 말을 못했던 죄들, 그 다음에 죄인으로서의 본성, 아픔들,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덤탱이 씌우는 게 예수님의 부르심입니다. 자, 혹시 저와 여러분 중에 이 예수님의 부르심과 우리 여러분들이 가진, 제가 가진 부르심을 혹시 바꾸실 분 있으실까요? 교사와 십자가를 바꾸실 분 있으실까요? 임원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꾸실 분 있을까요? 없죠. 자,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이 있고 예수님, 예수님의 부르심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때 경험했던 그 수많은 것들을 예수님도 똑같이 경험하십니다. 자, 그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이야기하시는데요. 이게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직전입니다. 바로 직전. 근데 예수님이 이런 고백을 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여러분, 그 따옴표되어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저는 이거 제대로 읽을 때까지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니 마땅히 받겠습니다, 이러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세히 한번 읽어보세요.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아빠 할 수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 아빠, 아빠 할 수 있으면 나 십자가 안 지게 해주세요. 아빠, 아빠 할 수 있으면 나 이 죄들, 이 수치들, 이 덤탱이들 안 지게 해주세요. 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 이거 여러분 올해 해보셨나요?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자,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그 다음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기도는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의 기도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유혹과 수많은 시련을 겪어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맡겨진 자리에서도 겪어냅니다. 그리고 우리의 솔직한 마음은 저 예수님의 전반부의 이 원망들, 예수님 할 수 있으면, 하나님 할 수 있으면, 아, 이런 원망 섞인 한탄 섞인 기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기도는 그 뒤에가 더 있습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기도냐면 이 기도를 통해 예수님의 모습이 바뀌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 뜻대로, 아버지, 내 마음은 이래요. 근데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 한마디의 기도가 예수님을 바꿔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바꿔가냐? 사십삼 절. 사십삼 절에 보면 이 기도를 들으시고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예수님께 힘을 더합니다. 자, 이 힘을 더하는 게 뭐냐? 예수님을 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힘을 낼 수 있게 천사가 옆에서 도와줍니다. 예수님이 그 잔을 옮길 수 있게 해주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힘을 내어서 더 기도하게 하십니다. 자, 사십사 절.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냐? 천사가 힘을 주자 예수님이 더 힘을 쓰세요. 근데 이 힘을 쓰는 건 어떠한 힘이냐? 이 단어가 여러분 그 재앙을 만났을 때, 그러니까 굉장히 절박한 상황에 결단을 해야 될 때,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 그 재난에 최고의 결단을 해야 될 상황에 이 힘을 쓰는 것과 똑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를 써서 간절히 기도하신대요. 자, 그렇게 하자 땀이 땅에 떨어지는 뭐와 같이 되었다? 핏방울과 같이 되었더라. 근데 여러분, 사람의 땀이 핏방울과 같이 될 수 있을까요? 근데 실제로 의학적으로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 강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여러분 너무나 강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여기 위에 혈관에 이렇게 막 타타타타 빨간 색깔이 터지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자, 근데 거기서 한 단계 더 넘어서 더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으면 거기서 땀샘이 열려서 그 피구멍에서 땀과 함께 이 땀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핏방울이로 얘기를 하셨죠. 저 방울이 우리가 얘기하는 그 식은땀 나는 이렇게 살짝 송글송글 맺히는 그런 땀이 아니더라고요. 저 땀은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방울입니다. 방울. 큰 방울. 예수님이 핏방울이 뚝뚝뚝 떨어질 만큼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가야겠는데 가기는 어렵고 아버지 힘을 달라고 천사가 힘을 주고 힘을 내어서 기도를 하고 그 길을 힘을 내어서 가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아버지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라는 기도를 하면 어떻게 되냐? 나의 뜻과 아버지의 뜻이 달랐었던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그리고 때로는 시련과 유혹으로부터 왔던 것들을 넘어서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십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어, 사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자, 예수님과 제자들의 거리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지금 제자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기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을 데리고 제자들은 뒤에 있고 예수님은 앞에 있는데 어느 정도 거리였을까요? 성경에서 보면 돌을 던지면 닿을 만큼이라고 합니다. 돌 던지면 딱 맞을 만큼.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요 여기 밑에 있는 단 정도 되겠죠? 돌 던지면 딱 맞을 만큼. 아니, 요렇게 던지면 이렇게 맞으니까 요 정, 저 정도는 너무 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살짝 돌 던지면 딱 맞을 만큼. 어, 예수님, 제자들은 뒤에 있고 예수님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예수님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처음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래서 예수님 가셔서 이 끊임없는 기도를 하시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었냐? 슬픔으로 인해 잠들었대요. 여러분, 너무 극도의 스트레스와 힘든 상황을 마음속에 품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기운이 빠져서 잠이 듭니다. 어, 차, 책을 찾아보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에 대해서 슬픔을 느껴서 잠에 빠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슬픔을 빠졌는지 아니면 자신의 상황 때문에 슬픔에 빠졌는지 어떠한 상황 때문에 잠이 든지는 성경에서 이야기해 주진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자들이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지 않고 잠이 듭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한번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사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의 기도는 이것입니다. 시험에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에게 오는 시련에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에게 오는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다를 때, 그것을 이겨내기가 너무 힘들 때, 그럴 때 기도하라. 기도하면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이 기도 한 번으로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 가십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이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의 진짜 삶에 나의 생각과 아버지의 뜻이 다를 때, 여러분 다 다를 겁니다. 그 상황들은. 사람일 수도 있고요. 어떠한 책임을 맡은 걸 수도 있고요. 어떠한 길을 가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의 성격과 성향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가 만나는 직장 상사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기도의 습관을 내어놓지 못한 나의 삶의 게으름이나 어떤 다른 것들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처럼 기도의 습관을 가지길 소망합니다. 하던 대로 하는 기도, 먹을 때, 일어났을 때, 어떠한 시간과 때를 정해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다를 때, 시험과 유혹이 올 때, 흔들릴 때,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다 넘어질 것 같을 때, 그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 시험에 빠지지 않습니다. 기도하시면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흔들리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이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그 우리의 마음들 있잖아요. 다 토해내도 돼요. 예수님 다 토해내셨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아버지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선한 뜻대로 갈 수 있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요 뜻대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모든 사랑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실수로 인도하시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 찬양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어, 이 찬양곡 굉장히 우리 담임 목사님이 좋아하는 애창곡이십니다. 약간 여러분 처음 들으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새벽 예배 때 한번 이 찬양을 해주셨어요. 네, 아, 제 귀 속에 계속 맴돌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굉장히 필요한 가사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잘 모르실 수 있는데 가사 묵상하시면서 같이 한번 찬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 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날씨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